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실망치 말고 나를 보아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심을 믿으실 때 놀라운 은총이 여러분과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이기는 믿음이 있는가 하면요, 견디는 믿음이 있습니다. 견디는 믿음. 믿음에는요, 뭔가를 극복하고 고난의 뒤편에 있는 주님이 주실 축복을 바라보면서 나아가는 그러한 은혜의 삶도 있지만요, 견뎌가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그 순간순간 누리는 견디는 믿음도 있습니다. 가장 대표자가 누구이겠습니까? 요셉입니다. 요셉. 요셉은 원래 잘 나가던 어린이였었잖아요. 아빠의 특혜를 받았던 사람이에요. 편애를 받았던 사람이에요. 누구의 아들입니까? 가장 사랑했던 7년 동안의 종살이를 더 참아가면서 7년 동안 하고 또 7년, 14년 만에 얻은 아내 라헬의 아들입니다. 늦게 얻은 그러한 아들입니다. 얼마나 사랑스럽겠습니까? 가장 사랑했던 여인의 아들, 또 늦게 얻은 늦둥이, 얼마나 사랑스럽습니까? 채색 옷을 져주고 계속해서 편애를 했던 거예요. 형들의 질투가 난리가 아니죠. 그러다가 당하지 않습니까? 형들을 찾으러 갔다가 형들이 그를 죽이려고 하고, 요셉이요, 꿈을 꾸고 뭐 이런 거 우리 잘 알지 않습니까? 꿈 꾸어 형들의 질타를 받고 너희가 뭐 해와 달과 11명이 나에게 절을 하고 뭐 이러면서 형들의 질타를 받던 그 결국에는 우물 속에, 빈 우물 속에 던져집니다. 여러분, 빈 우물을 잘 생각해 보십시오. 물이 없는 시커먼 것, 조금 있으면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곳에 어린이 혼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요셉이 그의 인생이 바뀐 터닝 포인트입니다. 죽음을 앞둔 사람들에게는요, 여러분, 죽음을 한번 앞에 경험해 본 사람들에게는요, 겁날 게 없습니다. 두려움이 없습니다. 죽음을 이긴 사람들은요, 아까 그 차권사님처럼 죽음을 한번 경험하면서 하나님의 살림의 놀라운 역사를 받은 사람들은요, 담대해집니다. 근데 요셉은요, 그 담대함이 형들을 막 이기고 나가서 왜 나를 죽이려고 했느냐 뭐 이렇게 나오지 않았어요. 그의 죽음을 맛본 그의 모습은 겸손으로 바뀌었습니다. 자만으로 충만했던 그가 겸손으로 바뀐 거예요. Saints in the Desert Fathers라는 책이 있어요. 사막 교부들이라고 2세기, 3세기에 많은 사람들이 박해를 피해서 혹은 3세기, 4세기 이후에는요, 로마가 국교회된 다음에 모든 사람들이 다 크리스찬이니까 진정한 크리스찬들이 없다 하면서 로마를 떠나서 사막으로 들어갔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을 Desert Fathers라고 부릅니다. 사막의 교부들.
그 사람들이 사막에서 혼자 수도 생활을 하면서 하나님과 만나고 체험하면서 쓴 그러한 그 대화록들이 있는데 Saints in the Desert Fathers라는 책이에요. 그 책에 보면은 아바 잔이라는 사람이, 잔이라는 그러한 수도사가 제자들에게 이렇게 질문을 해요. 요셉을 누가 팔았냐? 이렇게 묻습니다. 했더니 제자들이 형들이 팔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대답합니다. 그랬더니 아바잔이 아니다. 요셉을 판 것은 그의 겸손이다. Humility, 겸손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왜냐하면 상인이 딱 그를 샀을 때 요셉은요, 명석한 사람이기 때문에 상인들과 딜을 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 아버지가 어디에 계십니다. 가면은 형들이 받은 금액, 판 금액에 3배를 더 쳐주겠습니다 하면서 충분히 상인들이기 때문에 딜이 가능한 상황인데 그는 자신이 다시 아버지께 돌아가면은 또 죽을 수밖에 없고 또 자신이 죽음의 위험에 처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그동안에 자기가 너무나 자만했던 것들을 알기 때문에 회개하는 마음으로 겸손하여져서 그 고난의 길을 스스로 감당하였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정말로 그의 일생을 보면요, 묵묵히 그 길을 갑니다. 어려움들을 견디어내잖아요. 그러나 그에게 변하지 않는 마음 믿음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이었습니다. 성경에 보면 창세기 38장에 보면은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심으로 그의 모든 삶이 형통하고 라는 그런 이야기가 두 번 이상 나옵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요셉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는 믿음으로 그 어려움들을 극복해 갔다는 거예요. 유혹이 와도 그걸 견뎠습니다. 아주 그냥 맞서 싸울 수도 있어요. 정의에 강한 사람들은요, 그런 불의를 보면 못 참습니다. 그런데 묵묵히 견뎠습니다. 계속해서 그 길을 갔습니다. 결국에는 형들이 가뭄 때문에 내려왔을 때 자기를 팔아버린, 자기를 죽이려 했던 형들을 용서하고 그의 가족과 민족을 구하는 그런 사람이 되지 않습니까? 견디는 믿음. 어려움이 와도 시험이 와도 언제나 나에게 닥쳐진 모든 상황이 상황에 따라서 이랬다 저랬다 하는 믿음이 아니라 나에게 좀 잘해주면은, 아니면 하나님께서 나의 길을 열어주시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하면서 그냥 뭐 하고, 나에게 좀 고난이 닥치면은 이게 웬 그런 나에게 닥친 고난이냐, 하나님 뭐 하십니까 하면서 주님을 원망하거나 하는 그런 상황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믿음이 아니라 견디는 믿음, 굳건히 그 길을 가는 믿음. 사실은요, 이기는 믿음과 견디는 믿음이 딱 구별되는 거는 아니고 딱 이렇게 오버랩이 되는데요. 오늘 읽은 다윗의 시 시편 23편은 이기는 믿음과 견디는 믿음의 모든 것들을 다 보여주는, 정말로 다윗의 인생을 돌아볼 때 우리가 갖고 있는 모든 고민들을 다 갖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은요, 장자가 아니었습니다. 장자는 누구죠? 엘리압이라는 사람이었어요. 맨 막내였습니다. 그러니 아무 힘도 쓸 수 없는 유대사회에서 가진 것이 없는, 권한이 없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맨날 형들은 전쟁터에 나가가지고 골리앗과 대적하고 이렇게 좀 남자다운 모습을 봤는데 매일 양이나 치고 있고 하면은 집에서 뒷전인 그러한 막내였습니다. 항상 심부름만 하던 사람이었어요. 그러니 야곱처럼 그것을 뛰어넘을 만한 그러한 열정과 열망을 가질 만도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요, 언제나 그 자리를 지켜가는 겸손함이 있었던 사람이에요. 나중에 골리앗을 무찌르고 나가지고 사울 밑에서 사울의 사위가 되고 사울의 사위가 되고 왕의 사위가 되었어요. 권력을 가진 거예요. 그런데도 자기의 그냥 위치를 지켜나갑니다. 여러분, 다윗의 모습을 가만히 보십시오. 억울하게 쫓겨가지고 엔게디 광야에 가가지고 숨어 지내면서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를 두 번이나 만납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이야기들이라 제가 간단간단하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죽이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길 그 어려움들을 이길 수 있는 기회도 잡은 거고요. 또 자기가 왕이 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잡은 거예요. 그런데도 하나님의 기름 부은 자를 건드려서는 안 된다 하면서 그냥 그 길을 갑니다. 살려줍니다. 자기의 어려움들을 견디어갑니다. 그의 인생의 모든 모습들이 바로 시편 23편에 담겨 있습니다. 1편부터 한번 성경 말씀 보십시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음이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우리 모두 이런 인생을 살면 가장 좋지 않겠습니까? 여호와의 이름을 위해 의의 길로 인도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느끼며 푸른 초장과 잔잔한 물가로 인도되는 우리들의 삶.
마음속에 평안이 넘치고 기쁨이 넘치고, 사도 바울 선생님께서 하나님 나라는 성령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했는데 의와 평강과 희락이 넘치는 그런 모습, 이런 것들 갖는 거 얼마나 좋습니까? 모두가 꿈꾸는 아름다운 인생입니다. 그런데 그 인생을 가기 위해서 지나온 다윗의 과거의 길들을 보면은 너무나 안타까운 억울한 일들이 많습니다. 그것들을 이기기 위해서, 그것들을 견디기 위해서 그는 믿음과 싸웠습니다. 아마 정말로 어려웠을 때, 정말로 힘들었을 때 어찌할 수 없는 그러한 몸부림치면서 하나님과의 그러한 대화 속, 기도 속에서 하나님께 탄식할 때 다윗의 모습을 생각해 보면은 얼마나 괴로웠을까 생각하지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그가 얼마나 어려운 길을 걸어왔냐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죽음이 바로 눈앞에서 왔다 갔다 하는 그러한 골짜기들을 걸어갔다는 겁니다. 우리는 적어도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길들은 가지 않고 있지 않습니까? 사울이 쫓아와서 항상 죽이려고 하는 그러한 위험 가운데 그의 인생들이 왔다 갔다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누구와 함께 하심이라? 나와 함께 하심이라. 뭐가 나를 지켜준대요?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나를 지켜준다는 대단한 믿음 속에 이기는 믿음과 견디는 믿음을 함께 가지고 다윗이 그 인생을 갔습니다. 여러분, 골짜기에 들어가면요, 살아남는 길은요, 흐르는 물을 따라 계속 걸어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골짜기에서 빨리 나오려고 절벽을 타면요, 거의 다 낙상해 죽습니다. 빠른 길이 없습니다. 골짜기는. 깊은 산일수록 골짜기가 깊은데 그 골짜기를 나오는 방법은, 어떤 사람들은 우리가 위험을 만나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같은 인생의 문제를 만나면 하나님 빨리 해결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를 하는데, 여러분, 잘못하면은 빨리 빨리라는 것이 인생의 해가 될 수 있습니다. 그 골짜기가 깊을수록 절벽이 있고 큰 위험들이 도사려 있기 때문에 쉽게 빠져나올 수 없습니다. 어떻게 하면 그 길을 빠져나와서 잔잔한 물가와 푸른 초장으로 갈 수 있느냐? 그냥 견디는 믿음으로 묵묵히 걸어가는 겁니다.
여러분들 인생에 무슨 문제가 있을 때 그것이 정말로 깊고 어렵다면은 그때는 하나님께서 다윗처럼 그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그 길을 묵묵히 한 발, 한 발, 한 발, 한 발 걸으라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길을 묵묵히 가세요. 견디는 믿음으로 가셔야 돼요. 그때 푸른 초장과 잔잔한 물가로 나아가고 만나는 축복이 있습니다. 주님을 믿으면은 문제가 없을 것이다? 성경적이지 않은 거죠. 오늘 말씀에서 보십시오. 다윗 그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이긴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축복을 부어주시는데 어떻게 부어주시느냐 보십시오. 주께서 5절 내 원수의 어디에서? 목전에서. 목전이 뭡니까? 한문이라고 해요. 눈 앞에서라는 거예요. 눈목자의 앞전자예요. 원수들이 자기를 둘러싸고 있어요. 아직도 언제 삼킬지 언제 공격할지 기회를 엿보면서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사단이요, 우리들을 공격할 때가 언제인지 아십니까? 세상에서 그냥 죄 속에 있을 때는 사단은 손가락 빨고 있습니다. 우리를 공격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놔둬도 그냥 죄 속에 있으니까. 그러나 주님을 좀 알고 싶어지고 주님과 동행하고 싶어지고 주님을 믿기 시작하면요, 가만 놔두지 않습니다. 툭툭 건듭니다. 그래서 신앙생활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에게 환난들이 닥쳐요. 툭툭 건드려요. 사단이 넘어지게 해요. 잽을 날립니다. 권투로 따지면. 그런데 그것들을 견디고 맷집이 생겨가지고 견디는 믿음으로 쭉쭉 가는 사람들에게는요, 한 방에 보내려고 눈을 부릅뜨고 사단이 우는 사자처럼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라고 해요. 한 번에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신앙 좋은 사람들이 때로는 죄송한 얘기지만 목회자들도 한 방에 넘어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굳건히 경건의 길을 가지 못하고 잠시 한눈을 팔면 사단이 공격합니다. 그런데 그 사단들이 지금 다윗 임금 옆에서 항상 자기를 공격하려고 눈으로 보고 있는데 그 목전에서 눈으로 보고 있는 상태에서 하나님께서 기름을 다윗의 머리에 부으시고 잔이 넘치게 해주시는 거예요. 사단들이 얼마나 배 아프겠습니까? 여러분 주변에는 언제나 위험들이 도사리고 있어요. 사단이 공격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하지만 여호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그 머리에 기름을 부어주시고 잔을 넘치게 하시는 놀라운 은혜의 손길로 굳건히 붙들어 주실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바로 그러한 믿음이, 이기는 믿음과 견디는 믿음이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바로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은혜.
김좌진 장군 등에 업혀가지고 만주에서 태어나서 만주에서 독립군 가운데 자라났던 한 소녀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 소녀가 자라나가지고 단동하고 일본을 오가면서 그 당시에 stationery, 광교에 있는 그런 문구백화점 이것들을 하고 있는 그런 젊은 청년을 만나서 자라나가지고 결혼을 했습니다. 얼마 안 돼서 해방이 되고 잘 비즈니스가 잘 됐었는데 자녀들을 넷을 낳았어요. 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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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 그런데 6.25가 터지고 6.25가 터진 다음에 이 남편이 전쟁에서 갑자기 돌아가셨어요. 모든 재산들이 다 날아가고 그 여인에게 남겨진 것은 네 자녀, 13살부터 11살, 막내가 2살 나이. 얼마나 우리 어르신들 거의 다 그런 인생의 경우 아픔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아픔 속에서 이분이 어떡할까 고민을 하다가 생활대죠. 그러나 아이들은 잘 키워야 되겠고, 그래서 교회에 가자. 적어도 우리 아이들이 자라는 데 있어서 교회에 가면은 교회가 뭔지도 모르고 정직하게 자라고 또 열심히 공부를 시킬 수 있는 기회들을 얻을 수 있지 않겠느냐. 이 여인이 그렇게 생각을 하고 교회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그 당시에 정착했던 곳이 예산인데, 예산에서 해서 예산제일감리교회를 다니기 시작했어요. 그곳에서 자녀들이 잘 자라고 신앙 가운데 자랐어요. 얼마나 어려웠겠습니까? 혼자 과부가 되었는데 평생 혼자 지내면서 자녀들의 축복을 위해서 늘 기도하시면서 새벽, 저녁 기도와 찬송을 하시면서 그 세월을 이기는 믿음, 견디는 믿음으로 지켜가셨어요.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이런 찬송도 하셨고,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라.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이런 찬송을 매일 매일매일 부르셨어요. 제가 자라날 때 들었던 찬송입니다. 저희 할머니예요. 평생을 자녀들 위해 기도하시면서 새벽마다 찬송하시고, 제 어렸을 때부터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찬송을 부르시면서 기도하시고 때로 우시고 그런 모습들을 우리 할머니 권사님도 이제 하늘나라 가셨는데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시고 그 어려움들을 견뎌가셨어요. 그의 믿음을 바라보신 하나님께서 자녀들을 놀라운 은혜 기둥 안에 자라게 하셨습니다. 큰아들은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가운데 소명받고 목사가 되어서 감독까지 하시고, 둘째는 경제학과 대학 교수로 은퇴하셔서 지금은 교회 잘 섬기고 계시고, 셋째 작은아버님 장로님이시고 사단법인 명명학교에서 재단관리로 해서 평생 힘쓰시다가 은퇴하셨고, 막내 고모님은 어려운 시절 고등학교밖에 못 나오셨는데도 연세대학교에서 해병대 장교 나온 그런, 나중에 신흥로직이라고 인디안 담요 만드는 그런 회사가 있었는데 거기 CEO를 지낸 그런 고모부와 만나가지고 결혼해서 지금까지 다 건강하게 살고 계시고, 한 분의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믿음과, 처음에는 믿음 없이 시작한 막연한 기대로 시작한 신앙생활인데 하나님께서 그에게 부어주신 이기는 믿음과 견디는 믿음의 믿음 가운데 승리한 삶이, 그의 기도가, 그의 찬양이 그 자녀들 위해 충만히 임하셔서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우리 가정을 이루어가는 축복의 가정이 된 것을 저는 바라보면서 할머니의 찬송을 들으며 할머니의 눈물을 보며 할머니의 기도를 보며 이기는 믿음, 견디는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의 인생의 길들은 다 틀리지만 고난과 역경 속에 이겨야 될 것도 있고 견뎌야 될 것도 있는 것이 우리의 인생인데, 다윗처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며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심이라 고백하시며 여러분 인생의 길들을 뚜벅뚜벅 걸어가시고 특별히 믿음 가운데 걸어가시는 여러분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이 시간 잠깐 통성으로 기도합시다. 기도하실 때.